네, 이어서 할게요. 이 양식을 작성해 주시겠어요? 뭘 적으면 되나요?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여기 잘 보세요. 이 양식 서류가 있죠. 서류 안에다가 기입한다, 작성하다 이럴 때, 이럴 때는 서류가 보이고 그 안에 쓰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그 채운다라는, 작성한다 할 때 요 한국어 이렇게 돼 있지만은 이제 채운다는 그 감각이 있어요. 그래서 그 동작을 생각했어요. fill 하고, 근데 서류 채우는데 그 글씨를 싸고 있는 게 문서겠지. 문서 안에 글씨를 쓰는 거니까. 그럴 때는 in을 써주세요. 그래서 fill in. 그 다음에 양식은 form이 되겠죠. Fill in the form 하게 되겠죠. Fill in the form 또는 fill in this form 이렇게 되는 거죠. 네, 해주시겠어요? 하니까 can you 이렇게 can you fill in this form? Can you fill, can you fill, can you fill 뭐 해주시겠어요? Can you fill, can you fill 동사를 써야죠. Can you fill 그 다음에 fill 하는데 예, 서류 안쪽에 써야 되니까 fill 여기 글씨가 이렇게 있으면 요 채우는 글씨는 여기 있고 감싸고 있는 게 나와야 되니까 in this form, can you fill in this form, please? 이렇게 물어봤어요. 네, 제가 적으면 뭘 적으면 되나요? 그러면은 내 입장에서는 제가 I가 있죠. 제가 나로부터 시작하는 게 뭐겠어요? 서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네가 채워줘 하고 이렇게 물어보죠. 이 서류에다 채워주세요 물어보지만 내 입장 그걸 받아들인 내 입장에서는 내가 이렇게 나로부터 동작이 나와야 돼. 그럴 때는 이때는 write 가는 거죠. 그래서 what do I have? 뭐 되나요? 뭐 해야 되나요? 이런 의무감을 나타낼 때는 have to, 이렇게 have 하고 to 하면 되죠. Have to write, have to write. 그러면은 의문문으로 만들어니까 do I have to write? 무엇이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의문사 what이 들어가서 what do I have to write? What do I have to write? 이렇게 하세요. 읽을 때도 이렇게 읽으시면 편해요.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호흡을 잘 가다듬어 보세요. What do I have? Do I have to write? 이렇게 하시면 돼요. What do I have to write? 이렇게 하시면 돼요. What do I have to write? 이렇게 하려면 안 들어와요. 그러지 말고 무엇이죠? 하고 먼저 물어봐. 무엇이죠? 내가 어떤 의무감을 갖고 있어야 되는 게 그 해야 될 것은 기록하는 거 이렇게 하면 되죠. What do I have to write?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영어는 마음이 먼저라 그랬죠? 행동을 하기 전에 마음이 먼저다. 마음이 먼저 가는 거예요. 한국어에서는 적으면 되나요? 이렇게 하면 되지만 영어에서는 그렇지 않다. 그럼 여기에 적으면 됐으니까 뭐 if로 어떻게 해야 된다? 땡! 안 되죠. 적어야 되나요? 뭘 제가 적어야 되나요? 아니면 이게 주동작이고 이게 보조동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적는 게 된다, 안 된다. 적는 것을 해야 안 된다. 그러니까 이거는 주동사고 이거는 이제 보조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보조 표현은 한국어에서는 이렇게 조동사로 빼버리는 거나 아니면은 이게 주동사가 될 수 있으면 주동사로 만들고 형식상 주동사로 만들고 그게 다음에 이렇게 이어가는 식으로 많이 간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해야 되나 라는 마음이 먼저 가는 거죠. What do I have to write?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나로부터 시작한다 이거예요. 누가 물어보면 가능하면 나로부터 시작해 주는 게 맞아요. 그죠? 예. 요거 영어식 사고다. 쟤 누구야? Who's that guy? 쟤 누구야? Who's 이렇게 앞으로 나와야죠. Who's that guy? 이렇게 되죠. 쟤 우리 학교 다니는 애야. 이거 이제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쟤는 어떤 애야 이렇게 할 수 있죠. The guy, he is the guy who goes to our school 이렇게 하는 거죠. Who is of our school. 뭐 who is 뭐라고 해야 되는데 하여튼 우리 학교와 관계된 애야 이렇게 얘기할 때는 of로 그냥 써도 되겠죠. 아주 간단하게 쓰면. 근데 이제 영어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고 얘를 주어로 봤어. 얘를 봤으니까 얘가 어떤 동작을 해. 우리 학교에 다닌다는 건 동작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go, go 했어. 그래서 들어오는 게 우리 학교야. To our school 이렇게 봐. He goes to our school 그러면 그가 늘상 하고 있는 동작 자체로서 그 사실을 입증을 해줘요. 그러니까 쟤는 우리 학교에 다니는 애야 이 말이나 쟤는 항상 우리 학교 온다 이렇게 하면 돼. He goes to our school 이렇게 해요. Why? 그래서 요런 표현이 한국인들이 잘 안 돼요. He goes to our school. 아, 늘상 하고 있는 거 현재형으로 표현했단 말이야. 그가 늘상 하고 있는 거. He goes to our school. 그죠? Go에다가 이렇게 현재형 표현을 붙였잖아요. 현재에 맞게 이렇게 표현을 했잖아. 그러니까 he goes to our school 그러면 아, 그는 늘상 요렇게 하는 애야. 그렇게 보는 거야. He goes to our school. 걔는 늘상 우리 학교로 와. 그 얘기 뭐야? 우리 학교 다니는 애야. 그런 말이에요. Why? 한국어에서는 이제 그렇게 표현하죠. 제 학교. 그러면 다니는 애 이렇게 표현한단 말이에요. 그게 다르다.
아까 쟤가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걸 봤거든, 봤거든. 네, 이제 과거 사실이죠. 그러니까 I saw, I saw. 그 다음에 him. 내가 그를 봤어. 대상은 근데 그가 뭘 하고 있어? He is doing인데 주어가 어떻게 보면은 내가 본 목적어하고 그 다음에 그가 어떤 행동을 하는 거랑 주어가 겹치니까 굳이 안 쓰고 그냥 뒤에다가 주어를 보충하는 표현으로 쓰죠. 근데 진행으로 가고 있잖아. 그러니까 I saw him doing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이제 그 뭐 문장 형식으로 보면은 그 내가 그를 보았다. 목적어인데 목적어에 보충 설명이 필요하니까 목적보어다 뭐 이렇게 하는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 I saw him. 내가 봤는데 그가 뭘 하고 있더라 그러면 그냥 현재 이렇게 순방향으로 진행하고 있으면 두 가지가 있어요. 진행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할 게 아니고 지금 하고 있어. 그러면 doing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이제 방법 여러 가지 있겠지. 근데 지금 하고 있는 걸 봤어. 그러면은 이렇게 순방향으로 ing 써서 doing something strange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I saw him. 내가 그를 봤는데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이제 saw 같은 거를 이제 관찰동사라 그래요. 그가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할 때 관찰동사를 많이 써요. 이렇게 요걸 이제 다른 표현을 쓸 수도 있어요. I saw him that. 근데 그거를 내가 봤는데 그는 뭐 하는 놈인가, 뭐 하고 있었던 놈인가 하려면 I saw him that he is doing something strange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요거가 겹치니까 굳이 이렇게 이걸 나타낼 필요가 없잖아. 그래서 그냥 I saw him that he is doing 이거를 간단하게 doing 이렇게 써주는 거죠. Doing something strange 이렇게 간단히 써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봅시다. 어떤 종류의 농사를 지으시니 이런 표현이 있죠. 자, 종류. 어떤 종류의 농사, 이게 참 어려워요. 이거 뭐가 주어야? 한국어에서는 어떤 종류의 농사 그러면 농사를 지시니를 주어로 봐요. 근데 영어에서는 그러지 않고 어떤 종류의 일이다 그러면 어떤 종류 what kind 해놓고 그와 관련된 것은 농사다, 농사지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what kind of farming 이렇게 봐요. What kind of farming. 왜? 어떤 종류 해갖고 이거에 대해서 물어봤잖아. 어떤 종류의 일인가? 근데 그것은 농사에 대한 거. 그러니까 농사 중에서도 어떤 종류가 있냐고 물어보는 거야. 어떤 종류야? 어떤 종류야? 농사에 관한 건데 어떤 종류야? 이렇게 보는 거야. 어떤 종류야? 농사에 관한 거라며 이렇게 물어보시면 더 수월하겠죠. 우리 표현을 하면. 어떤 종류 일이야? 어떤 종류야? 농사에 관한 거라며. Does he do? 그가 하는 게, 그가 하는 게, 그가 does he 원래 he does what이에요. 그가 무슨 일을 하는 거야. 무슨 어떤 종류의 일을 하는 거야. What kind of farming does he do? Do의 목적어예요. What kind가 어떤 종류의 일을 하는가? What kind of working? 예, what kind of working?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Of farming 이런 식으로 되겠죠. What kind? 그래서 그냥 what kind로 물어봤어요. 벼농사 지으시지? 벼농사 짓는 것 같아요. I think right. 뭐뭐 하는 것 같아요. 내 생각에, 내 생각이 그렇다. I think right. 이렇게 표현했어요. 잠깐만요. 또 하나 봅시다. 자, 요거 한번 봅시다. 그래, 우리 언제 만날까? 그래, 우리 언제 만날까? 이 표현이 있어요. 그래, 우리 언제 만날까? 그래, 우리 언제 만날까? 이렇게 있는데, 너한테 괜찮은 날짜가 언제야? 나는 월요일, 금요일이 좋아. 요게 너한테 괜찮은 날짜가 언제야를 묻잖아. 근데 너 날짜 언제? 이렇게 한국어에서는 너 날짜 언제 이렇게 물어보잖아. 날짜 언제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근데 영어에서는 조금 더 청자 위주의 그런 그 표현을 많이 쓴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는 you have를 물어본 거야. Do you have? 너가 have preferred date. 너가 원하는 날짜가 있어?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이게 이제 영어의 그 청자 존중식 사고 방식이에요. You have a date. 너가 어떤 날짜가 있어? You have a date인데 preferred date. 특별히 선호하는 그런 말이죠. 여기서 선호하는. Do you have a preferred date? 이렇게 되죠. 앞에 의문사로 만들기 위해서 Do you have, do you have 이렇게 끊어서 읽으세요. Do you have a preferred date? 이렇게 Do you have a preferred date? 이렇게 물어봤어요. 요게 좀 다르다. 그래야 우리 언제 만날까? 여기도 보면 앞에 물어볼게요. 우리가 어떤 의무감을 갖고 있겠죠. When should we meet? When should we meet? 근데 그 가능성이 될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어. 그래서 이거를 과거 형태로 써요. 그래서 should는 이럴 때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가능성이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뭐 할 수 있을까 할 때 이걸 많이 써요. When can we meet? 이것도 가능하겠지만 can보다는 could로 하기도 조금 뭐하고 조금 더 정중하게 표현할, 더 가능성이 떨어지면서 정중하게 표현하고 싶을 때는 should.
When should we meet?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when can we meet? 요거는 단순히 만날 수 있냐 없냐 사실만 물어보는 것일 거고, when could we meet? 그러면은 이제 가능성에 대한 어떤 그 물어보는 거겠죠. 근데 어떤 의무감을 should를 쓰게 되면 이제 의무감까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언제 만날까? 언제 만날 수 있을까가 아니고 언제 만날까? 근데 가능성이 뭐 아주 높지는 않아. 그러니까 뭐 뭐 할 수 있을까 하고 물어볼 때 when should we meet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조동사 이럴 때 많이 쓴다. 의문사, 조동사, 의문사하고 조동사, 의문사가 나오고 조동사가 앞으로 나오고 주어 동사 순으로 한다. 이렇게 when should we meet? When can we meet? When could we meet? When should we meet? When should we meet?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래서 여기서 prefer 돼 있으니까 I prefer, 여기서도 prefer date라고 물어봤잖아. 그러니까 나는 어떤 게 좋아할 때 이렇게 prefer, I prefer Monday and Friday, Monday or Friday.